Perhaps Love, 이봉영. 언제부턴가 내 가슴 한켠에 허락도 없이 들어앉으니 무허가 건물을 지어놓고도 한 뼘도 안 되는 터에 생가지 몇 개 꺾어다 얼기설기 지어 무죄라느니 그런 서툰 목수를 차츰 인정하게 되어 꽃나무는 잔뿌리를 내려 꽃을 피우고 가지엔 잎이 무성하게 돋아나 어느새 그 둥지의 새가 돼버린 나. 날개가 없어 날 수 없는 나는 한 마리 불구의 파랑새. 오늘도 님 기다리며 우는 울보 피앙새. Perhaps love, perhaps love, uneeping bluebird, again chirping and waiting, sweetheart. Perhaps love, perhaps love.
감사합니다.